하나 빠진 love song 모두 기다리는 크리스마스 뻔한 계절.
오, 호호호.
저는 절대 당황하지 않았습니다. 삐입!
오늘 날씨가 아주 좋아요.
오늘 어디 놀러 가면 참 좋을 날씨인데.
시나몬 롤. 미소네 집. 미소's house. 타워멜론.
미소집 가는 중.
미소 산타 tell me. 귀여워요.
야, 여기 선물 넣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니까.
선물 넣을 데는 없네.
또
헉, 여기 있어.
집도 중.
괜찮나요?
사실 빵맛밖에 안 나. 이게 다 걸러져가지고.
어, 나, 나는 줌이 나은데? 있지.
냄새 투명한 유구돌자란 보이지만
사실 약 산성세
안 비누인 거야.
사랑해.
어, 예.
고생을 사서하는 김예람 양이군요.
더덕인지 도라지인지 뭔지 모를 거를.
드셔보세요. 한 입에 앙, 낼름,
냄새가 이상한데?
낼름, 한 입에 그냥 얼음.
왜, 왜 나한테만 난린데?
안 때려! 각시.
아니, 그건 난소 할아버지잖아.
그대의 물결 같은 나무 아래로 덜컹이는 기차에 기대어 너에게 편지를 쓴다. 꿈에 보았던 길 그 길에 서 있네.
깨끗하고 맑게 자신있게.
약간 그 약간 그거 알지? 신나게 어깨 이마 이마 좀 더 발라. 네, 그러고 아, 신나.
현타 옵니다.
진짜 안 났네.
팀플 하러 왔어요. 팀장님 또 만났어요.
네. 지금 세 분이나 지각을 하셨어요.
지각했어요.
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, 선생님.
죄송합니다.
저희 인턴 사원 박, 박이슬 씨를 소개할게요.
팀장님 나빠요. 팀장님 나 혼내요.
혼날 짓을 하지 말든가.
마지막으로 한예진 사원님입니다.
어. 저는 그래도 일 잘해요. <laughs> 오 분밖에 안 늦었어요.
늦었는데 음료수 사와요. So cool. 한 층을 내려가도 절대 엘리베이터를 타요. <laughs> 뭔 말.
왜 이렇게 풋풋해?
크리스마스에 미쳤어요, 저희 학교가.
바지 안에 넣어.
이 층입니다.
한영희님, 소감이 어떠세요?
아, 마치 고향에 온 것 같아요.
고양이가 온 것 같아요? 아, 이건 뭐지?
고향에 온 것 같아요. 아, 건물들만 보면 여기야? 이 병원? 어, 이거 그냥 아니면 여기 아니야?
오해하지 마세요. 저희 광공부학과예요.
네, 약간 탕비실에 들어와서 여기 옷 다 많이 나. 운동하다가 보면 더 많이 나. 길이가 좀 길게 나는 것 같은데?
네. 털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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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털레. 들숨 날숨 들숨 날숨.
A few moments later.
에이.